첫 홀에 치는 죽지 않는 샷입니다. 네, 죽지 않는 샷. 볼스피드 한 육십오 정도를 생각하고 치는 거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볼스피드 육십육이 나왔죠. 그래서 필드에 가면 항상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합니다. 다시 한 번만 더 쳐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다시 한번, 자, 필드 티샷 첫 홀이다 생각하고, 그렇죠? 이렇게 딱 육십오에 한 이백이십, 삼십 정도를 쳐야 되겠다. 상체와 하체로 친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. 오른쪽 팔 하나, 요거 하나로 치겠다는 생각을 완전히 갖고 칩니다. 첫 번째, 저는 어, 이렇게 잡으면 저희가 지금 스트롱 그립을 잡는 거잖아요. 그렇게 잡지 않고요. 자, 지금은 가볍게 자, 컨택을 할 때는 자, 살짝 스트롱을 줄이고, 오른손도 원래는 이쪽으로 많이 갔던 스트롱인데 요런 느낌으로. 두 번째는 백스윙에 갔을 때 스윙을 내가 하체와 어깨를 통해서 휘두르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예, 왜냐면 일단 상하체가 부드럽지 않아요. 아침 티업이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절대 치지 않고, 백스윙에 갔을 때 살짝 왼발이 이렇게 밟아지는 느낌 정도, 체중 이동이 살짝 유지되면서 체중 이동이 이루어질 때 오른팔을 뻗어준다. 오른팔을 뻗어준다. 순간적으로 퉁 텐션을 주는 거예요. 퉁. 근데 보실 때 제 가슴은 계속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공 뒤에 계속 머리가 그, 그 자리에 계속 유지가 되어 있죠. 왜냐면 이렇게 되어야만이 저희가 한시 쪽으로 공이 이렇게 타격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근데 하체와 상체가 다 한 번에 돌아버리면 뻗었을 때 손은 열한 시로 가다 보면 이제 훅이 날 수 있고 헤드가 열리면 슬라이스가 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뭐다? 팔이 지나갔을 때 가슴과 고개가 무조건 뒤에 있어야 됩니다. 팔만 간다 라는 생각으로 퉁! 그럼 무조건 반드시 가요. 이건 제가 정말 우리 라베님들한테 꼭 강추하고 싶은 건데,